안녕하세요. 엘코리아 에듀그룹 임준희 대표입니다. 오늘은 어, 여러분들이 많이 찾고 있는 여름방학 캠프에 대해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어, 제가 쓴 책의 내용을 읽어드리고 그리고 제 생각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읽어드리겠습니다. 여름방학 캠프, 탑 보딩스쿨 캠프. 국제학교 학생들이 여름방학에 학원에서 에스에스에이티 공부를 하는 학생들을 보면 아쉬운 생각이 많이 든다. 집과 학원을 반복하는 공부는 케이지 속 병아리처럼 주는 모이만 받아 먹을 뿐 스스로 먹이를 찾으려는 생각을 잃을 수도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나는 십 주 정도의 여름방학 중 최소 삼에서 오 주 정도는 해외 캠프를 추천하고 있다. 나는 아래 다섯 개 top boarding school에서 진행하는 캠프를 학생들에게 추천하고 있다. 탑 보딩스쿨 캠프를 추천하는 이유는 학생들이 미국 최고의 고등학교 선생님들과 학생들을 만날 수 있으며 그들이 학습한 환경을 경험하면서 자신의 현재 모습과 미래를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을 경험할 수 있기 때문이다. 돈으로 살 수 없는 가치를 학생은 접하게 된다. 이렇게, 어, 탑 보딩스쿨 캠프에 대해서 안내드리고 있는데요. 탑 보딩스쿨 캠프는 이제 주로, 어, 동부에 있습니다. 필립스 엑스터 또는 이제 필립스 앤도버, 초어트, 그리고 로렌스빌, 허치키스, 이렇게 이제 다섯 개의 학교들이 캠프를 잘 만들어서 운영하고 있고요. 물론 프로그램은 좀 다양해요. 캠프 프로그램 다양한데 인터내셔널 학생들이 아, 이 프로그램에 가면 좋겠다 라고 하는 내용만, 어, 제가, 어, 발췌해 보았습니다. 어, 그 내용을, 어, 자막과 함께 올려드리고요. 제 생각을 잠깐 안내 드리겠습니다. 우선 필립스 엑스터 캠프입니다. 필립스 엑스터 캠프는, 어, 기간이, 어, 칠월 삼일부터 팔월 사일까지, 물론 이제 이천이십삼 년이죠. 이렇게 돼 있고, 참가 대상은 이제 칠 학년 또는 이제 팔 학년을 마친 학생들이에요. 어, 그러니까 이제 중학교 일 학년을 마쳐야 되기 때문에 사실 그 좀 참가 연령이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원 기간이 이천이십삼 년 뭐 일월부터 이제 마감 때까지 이렇게 표기가 돼 있는데, 어, 빨리 하면 할수록 좋습니다. 어, 그리고 삼월을 넘기지 않는 게 좋아요. 일, 이월에 이제 끝나는 게 좋고요. 비용은 약, 아, 만 불대로 되어 있습니다.
다음 앤도버 캠프죠. 기간은 매년 비슷해요. 유월 말부터 칠월 말까지 약 오 주 기간이고요. 어, 다행스럽게도 앤도버 캠프는 참가 대상이 좀 낮아요. 그래서, 어, 칠 학년 입학 예정인 학생이니까 한국으로 따지면은, 어, 중학교 일 학년 학생들이 갈 수 있는 캠프입니다. 이 캠프에 먼저 간 학생들 중에서는 앤도버에서 좋게 본 거예요, 그 학생을. 그래서 야, 너 우리 학교 지원해봐 라고 <laughs> 어, 얘기를 해서 그 학생이 지원을 했고 합격을 했습니다. 어, 이런 내용 때문에 이제 캠프를 가는 거죠, 사실은. 지원 기간은 삼월 중순까지예요. 그래서 이제 비용은 이제 보통 이제 만불대로 이렇게 이제 나와 있고요. 어, 다른 캠프들도 이제 비용은 거의 비슷합니다. 우리에게 이제 많이 알려져 있는 캠프 중에 하나가 이제 초호트 캠프예요. 이제 초호트 로즈메리 홀이라고 이제 불리우는 우리, 어, S그룹 자제가 이제 졸업한 곳이기도 하죠. 유월 이십오일부터 칠월 말까지 오 주 기간이고요. 칠 학년, 팔 학년 입학 대상 학생들이니까 육 학년 끝난 학생들인 거예요. 중학교 일 학년 학생들이 갈 수 있는 캠프입니다. 어, 굉장히 좋, 좋죠. 중학교 일 학년은 일반 학교 다닌다 그러면 성적도 안 나오기 때문에 딱 보내기 좋아요. 이제 지원 기간이 삼월 중순까지고요. 비용은 만불대고 프로그램이 좀, 어, 좀 다양해요. 어, 수학만 뭐 집중적으로 하는 캠프도 있고, 이 캠프 같은 경우에는 미국에서 공부하는 학생들 중에서 좀 낮은 단계의 수학을 하는 학생들이거나 아니면 나는 서머 때 좀 geometry 끝내고 싶다라고 하는 학생들이 신청하면 좋아요. 주니어 보딩스쿨 학생들 중에서도 그런 학생들이 꽤 있을 텐데 신청하면 괜찮습니다. 괜히 학원에 와서 에스에스에이티 뭐 하루 종일 하는 건 정말 반대합니다. 자, 하치키스 여름 캠프 보면은 하치키스는 칠월 이일부터 칠월 십오일까지 일 차 캠프가 있고요. 그리고 칠월 십육일서부터 칠월 삼십일까지 이 차 캠프가 있어요. 마찬가지로 칠 학년 입학 예정 학생이기 때문에 육 학년 끝난 학생들, 어, 육 학년 끝난 학생들이 갈 수 있고, 그리고 이게 마찬가지로 이제, 어, 삼월 중순까지입니다. 네, 비용은 이제 좀 저렴하죠. 이게, 어, 이 주 비용이라고 이제 보시면 되고요. 로렌스빌 서머 캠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두 가지로 나눠져요. 로렌스빌 스쿨 같은 경우도 이제, 어, top boarding school이고요. 뉴저지의 가장 큰 학교죠. 좋은 학교.
그리고 어, 이 캠프는 뭐 debate 캠프하고 이렇게 이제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 debate 캠프는 어, 워낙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저학년 학생들부터 어, 고학년 학생들까지 이렇게 많이 참석하고요. 그리고 이제 같은 경우에는 육 학년부터 구 학년까지의 학생들이 이제 참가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마찬가지로 이제 육 학년 끝난 학생들이 주로 가고 있어요. 삼월 중순까지 지원하는 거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약 육천 불 중간 정도 비용이에요. 이렇게 다섯 개의 캠프를 이제 여러분에게 이제 소개시켜 드렸고요. 이 캠프들은 사실은 자녀분이 가면 어떤 효과를 얻을 수 있느냐. 아까 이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 학생 중에서는 앤도버 캠프에 갔다가 눈도장 찍어서 어, 지원한 다음에 이제 합격을 받은 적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의 자녀분이 어, 좀 더 더 글로벌한 시각을 키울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에 이제 저는 어, 동감을 하고, 그리고 어, 그런 캠프를 이제 좀 경험해 보면은 학생들도 좀 도전의식 이런 게 좀 생겨요. 만약에 여러분들 중에서 캠프에 관심 있는 분들은 어, 저에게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유료 상담으로 성심성의껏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여름 캠프에 대해서 안내해 드렸습니다. 다음은 또 다른 주제로 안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